안녕하세요, 세리입니다. 현재 구독자 추이가 좋아서 빠른 텀으로 영상을 계속해서 제작, 업로드했어야 했는데 좀 늦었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저의 포크리프트 시리즈 3편 중 마지막 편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제가 다녔던 학원을 소개해드리고자 해요. 예전에 찍은 영상들과 이미지 캡션을 많이 띄울 예정이라 이번 영상은 더빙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포크리프트를 딸 예정이시라면 수업을 예약하면 되는데요. 저는 학원 공식 홈페이지에서 미리 예약할 수 있었어요. 포크리프트 수업은 다윈에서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최소 한 달 전에 미리 예약해야 자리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른 수업들은 예약이 널널했는데 포크리프트 수업은 한 달 내내 자리가 꽉 차 있었어요. 아무튼 수업은 이틀 코스고 가격은 400달러였습니다. 이틀만 투자하시면 누구나 포크리프트 면허증을 따실 수 있습니다. 학원에 가실 때 준비물이 있는데요. 첫 번째, 필기도구. 첫날 오전에는 한 4시간 동안 이론 수업이 있어요. 그래서 필기도구가 꼭 필요해요. 준비물 두 번째, 점심 식사거리와 물. 점심시간이 주어지면 식사는 알아서 해결해야 돼요. 주변에 식당이 하나 있긴 했는데 저는 미리 도시락을 챙겨가서 먹었습니다. 준비물 세 번째, 운동화. 저는 첫날에 이론 수업만 하는 줄 알았어요. 더워서 샌들을 신고 갔는데 샌들 신고서는 포크리프트를 탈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카운터에 가서 안전화를 빌릴 수 있었는데 사이즈가 너무 컸어요. 그러니 여러분께서 갖고 있는 운동화를 꼭 신고 가시기 바랍니다. 수업은 오전 8시부터 시작이에요. 그래서 7시쯤 집 근처 정류장에서 버스를 탔어요. 제가 듣기로는 시드니든 브리즈번이든 중장비 학원이 엄청 멀리 있다고 들었거든요. 다윈은 버스로 한 20분 정도 걸렸어요. 갈아탈 필요도 없었고요. 정류장에서 학원까지는 5분 거리였습니다. 오전 8시가 되기 전까지는 학원 문을 안 열어두시더라고요. 그래서 학원 앞에서 한 20분 정도 기다렸어요. 이거는 8시가 다가오자 학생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모습입니다. 8시가 되면 수업 교재를 주시고 교실을 안내받습니다. 그렇게 이론 수업이 바로 시작됩니다. 이거는 워크북이라고 해서 이론 수업을 바탕으로 문제 답변을 적어야 돼요. 이 워크북은 꼭 모든 답변이 작성되어야 하고 이론 수업 마지막에 선생님께 제출해야 돼요. 점심시간에는 각자 알아서 식사를 해결했어요. 학원에 전자레인지가 있어서 도시락을 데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아, 학원 맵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교실이고요. 여기는 주행 실습하는 공터, 여기는 화물 옮기는 실습하는 곳. 포크리프트는 딱 한 대이고 이쪽에 주차되어 있습니다.
주차되어 있는 포크리프트 옆 한켠에 Working and Heights 학생들이 수업 중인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아무튼 다시 식사 얘기로 돌아와서 선생님께 허락받고 교실에서 먹은 기억이 납니다. 오후에는 교실에서 나와 포크리프트 앞으로 다 같이 가서 기계에 대한 설명을 들었어요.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데이터 플레이트는 어떻게 확인해야 하는지, 헤드라이트 등등 각종 부품들이 제대로 동작하는 거 확인하려면 어딜 봐야 되고 어떻게 체크해야 하는지, 막 의자를 뜯어서 배터리 체크랑 오일 누수 여부 보는 법 등등 이것저것 엄청 꼼꼼하게 알려주신 기억이 나요. 그 다음에는 선생님께서 포크리프트를 야외로 가져가 주차시켜 놓으셨어요. 학생들 한 명 한 명 돌아가면서 지그재그 코스를 연습하라고 시키셨어요. 선생님과 나머지 학생들은 그냥 옆 테이블에 앉아 수다를 하거나 실습 중인 학생을 구경했어요. 저는 선생님께 이론시험 어려워요? 하고 여쭤봤던 게 기억나요. 그랬더니 선생님께서 걱정되면 자기가 도와주겠다고 카운터에서 새 책을 가져오셔서는 시험에 나오는 부분만 직접 형광펜으로 표시해 주셨어요. 제가 공유한 이론 PDF 파일에서 형광펜 표시한 부분들은 다 이 부분들입니다. 아무튼 주행 실습하는 건 영상을 제대로 못 찍었는데 이것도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깔때기가 여러 개 놓여져 있고요. 포크리프트 탑승 후 시동을 걸고 출발합니다. 지그재그로 돌아서 구석에 있는 무거운 물통을 들어 올립니다. 그 상태로 이번엔 후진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다시 전진으로 이동하여 물통을 원래 자리에 놓아두고요. 포크리프트를 원래 있던 위치에 정차시키면 됩니다. 저는 제 차례 때 주행 실습 후에 앞을 보면서 포크리프트에서 하차했어요. 그거 보시고 선생님께서 꼭 뒤로 하차하라고 말씀 주신 게 생각나요. 하차 중 혹시라도 넘어질 수 있는데 앞을 보고 하차하면 얼굴 다칠 수 있어. 그러니까 꼭 안전바를 양손으로 잘 잡고 뒤로 천천히 내려야 해 라고 하셨었어요. 아무튼 첫째 날 수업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날 오전에는 1시간 동안 교재를 훑어주신 다음에 바로 이론시험을 봤어요. 다 푸는 데는 한 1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다 풀면 시험지를 제출하고 알아서 점심 식사를 하면 됐어요. 오후에는 물건 상하차 연습을 했는데요. 이번 실습에서 특이한 건 학생들을 2인 1조로 만들어주는 거였어요.
한 명은 포크리프트 운전자, 나머지 한 명은 슈퍼바이저가 될 거래요. 그리고 선생님께서 이렇게 지시해요. 너는 바닥에 있는 이 화물을 저쪽 2층에다가 올려. 그리고 너 차례 때는 3층에 있는 화물을 꺼내다가 1층에 빈 공간으로 옮겨. 이런 식으로요. 이제 두 학생들은 선생님께서 주신 미션대로 화물을 옮기면 되는데 슈퍼바이저 역할인 학생이 딱 붙어가지고 운전자 학생한테 지시를 해줘요. 예를 들어 포크 좀 더 올려. 이제 진입하면 돼. 이제 들어 올려. 뭐 이렇게요. 미션을 완료하고 나면 역할을 바꿔서 진행하고요. 각자 미션을 완수하면 끝이에요. 제가 들은 수업에는 저 포함 10명 정도 있었는데 포크리프트는 한 대이고 2인 1조로 진행하다 보니까 시간이 은근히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저는 주위를 돌아다니면서 딴짓을 했는데 선생님께서 학생 한 명 한 명을 불러가지고 엄청 길게 상담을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그게 뭔지 몰랐고 그냥 멍 때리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저는 마지막 조였고 제 차례가 돼서 실습을 시작하려는데 선생님께서 저한테 갑자기 이러시는 거예요. 세리야, 너 어제 보니까 운전 실력이 미숙한 것 같아. 너 연습할 시간 줄 테니까 밖에 나가서 주행 연습 먼저 하고 오자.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당황해가지고 네? 네? 이랬죠. 그랬더니 엄청 단호하게 연습은 완벽을 만들어. 빨랑 연습하고 와. 이러시더니 저를 밖으로 내보냈어요. <laughs> 저는 상하차 실습하는 거 찍으려고 카메라를 켜뒀었는데 이때 아무튼 촬영 종료 버튼 누르는 걸 깜빡해서 영상이 전부 녹화가 됐거든요. 연습하던 게 전부 녹화가 됐어요. 진짜 땡볕이었는데 첫날 실습한 그 주행 코스를 한 40분? 50분? 혼자서 계속 연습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해도 저는 운전이 되게 미숙했어요. 내리 연습하고 나니까 뭔가 이거는 확실히 알겠더라고요. 그 포크리프트가 뒷바퀴만 움직이는데 특히 후진으로 회전할 때 획 하고 엄청 빠르게 스핀해버리는 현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핸들을 돌려야 하는지 언제 풀어야 하는지 감이 전혀 없었는데 연습하고 나니까 확실히 알겠더라고요. 뭐 지금은 몇 개월이 또 지나서 그 감을 다 까먹었지만 아무튼 연습하면서 운전 적응하는 게 생각보다 쉽네라고 저는 느꼈었어요. 또 감사했던 건 이 주행 실습도 나중에 선생님이 직접 오셔서 꼼꼼히 다시 봐주셨습니다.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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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Really?
Down, down, down. Go just back out to the left.
아무튼 그렇게 주행 연습을 마치고 나서야 물건 옮기기 실습을 할 수 있었어요. 저와 팀원이었던 친구는 제가 앞서 주행 연습하는 걸 기다렸어야 했는데 진짜 착한 친구였어가지고 얌전히 절 기다려줬던 게 생각이 납니다. 화물 옮기는 실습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인 1조 팀원으로 진행했어서 엄청 쉬웠어요. 옆에서 친구가 자세하게 지시해줬거든요.
Move forward. Yep. Go. Yep. Yep. Yep.
You improved, you improved, you improved. Actually, you did good. But we're going to head back into the classroom. I just need to go make yourself a coffee or have a cold drink. Yeah, we'll finish this off.
Okay. 아무튼 실습을 마치고서 선생님께 가니까 같이 수업 들었던 학생들은 다 가서 없고 선생님만 남아 계시더라고요. 선생님이 저부터 와서 앞에 앉아보래요. 그래서 앉았죠. 오전에 시험 쳤던 시험지를 꺼내시더니 제가 틀렸던 문제를 보여주셨어요. 저는 뭐 커트라인 합격이니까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선생님께서 이걸 고쳐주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때 답을 말해주시는 게 아니라 올바른 정답이 무엇인지 저 스스로 유추할 수 있도록 힌트를 주시면서 답을 이끌어 주셨어요. 그래서 오답을 수정할 수 있었고 수정을 마치고 나서야 포크리프트 자격시험 합격증을 주셨어요. 저 다음은 친구 차례였는데 이 친구는 한 10문제 넘게 틀렸어가지고 한참 1대1 수업을 진행했었어요. 아무튼 화물 옮기는 실습 시간에 학생들을 한 명 한 명 부르신 게 이 오답 체크 상담을 하신 거였구나 그때 알게 됐었어요. 선생님이 항상 되게 웃지도 않고 목소리도 되게 낮으셔서 엄청 무뚝뚝하신 분인 줄 알았는데 이때 막 농담도 하시고 잘 웃으시고 해서 조금 신기했어요. <laughs> 지금 생각해도 감사하네요. 연습도 많이 시켜주시고. 선생님 성함은 게리였던 걸로 기억해요. 아무튼 결론적으로 선생님도 너무 좋으신 분이었고 이론시험도 실기시험도 없었어서 더 좋았습니다. 차로 5분 거리에 면허증을 신청하는 센터가 있어요. 친구가 차가 있어가지고 바로 같이 가서 면허를 신청했어요. 참고로 이런 기관에서 뭐 발급받으려고 할 때 본인 확인을 위해 호주 운전면허증이랑 여권, 체크카드 같은 신분증이 여러 개 필요해요. 미리 소지하고 방문하시길 바라고요. 면허증 신청 비용이 또 따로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70불이었나 80불이었나 아무튼 조금 비쌌어요. 다윈이 다른 도시보다 업무 처리와 배송이 더 느린 편인데도 딱 일주일 만에 실물 면허증을 받을 수 있었어요. 이렇게 포크리프트 자격증 취득 끝입니다.
어떠셨나요? 제가 이때 영상을 많이 찍어놓긴 했었는데 화면이 많이 흔들리기도 했고 생각보다 자세히 보여드릴 수 없어서 아쉽지만 어떻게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윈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이 조금 계신데요. 개인적인 의견으로 다윈은 별로 좋은 곳이 아니에요. 날씨도 너무 덥고 건기가 아닌 우기에 오시면 힘드실 거고, 특히 길거리에 다소 폭력적인 호주 원주민들을 많이 배웠어서 매일매일 위협을 되게 많이 느꼈었어요. 그러니 이 도시에 오신다면 여기가 아주 좋을 거라고는 절대 기대 안 하시고 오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여행으로 잠깐 왔다 가시는 거면 좋아요. 바다가 보이는 좋은 레스토랑들이 정말 정말 많고 매일매일 노을이 정말 멋있고요. 주말마다 열리는 야시장도 분위기가 엄청 좋아요. 또 어딜 가도 아름다운 바다를 바로 보실 수 있고요. 그러니 혹여나 다윈에 들르실 분이 있다면 미리 계획 잘 하셔서 필요한 기간만큼만 머물다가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윈에서 힘들었던 기억도 많았지만 이렇게 좋았던 기억들도 분명 있었어요.
Tadi kan kita kan mau jalan lurus tuh. Itu kan mangrove-nya di sini. Kalau jalan.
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